얼마 전에 제가 경기도 일산에 있었던 얘기인데 이걸 제가 신문에서도 보고 유튜브도 찾아봤어요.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몰라. 아주 짧은 얘기인데 큰 울림이 있었어요. 무슨 일이냐면 정영숙이라는 분이, 홍영숙이라는 분이죠. 이름이 한 60대 중반쯤 되는 것 같아요. 운전하고 가는데 누가 내 차를 탁 뒤에서 박은 거예요. 자기 차가 피해를 입은 거죠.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서 이렇게 나가보니까요, 그 운전자가 30대 애기 엄마인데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 운전자가 막 서서 울고 있는 거예요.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그래 무슨 일인가 봤더니 애기가 아파가 열이 나서 애기를 태우고 병원에 가는 길에 얼마나 엄마가 참 당황스럽겠어. 그러니까 병원에 가는 길에 운전해 하는데 막 실수해가지고 남의 차를 박은 거예요. 그래서 막 서서 부들부들 떨면서 울고 있으니까 그분이 그런 생각이 했다. 자기도 좀 속상한 상황 아닙니까? 자기 차를 그래 손해를 입혔으니. 그런데도 자기 딸이 생각나. 자기 딸이. 아, 만약에 우리 딸이었다면 얼마나 놀랬을까. 딸 생각하면서 이렇게 가서 부들부들 떨면서 울고 있는 그 운전자를 향해서 화를 내지 않고, 우리 같으면 운전 똑바로 하시지 이게 뭡니까 이럴 건데 그런 말도 안 하고 아무 말 없이 다 안아줬대요. 그러면서 애기 엄마 정신 차리고 운전 이제 잘해서 빨리 애기 아프니까 빨리 잘 병원에 데리고 와서 치료 잘 받으세요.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나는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빨리 잘 운전해서 가시라고. 그래서 보냈대. 별로 감동이 안 돼요. 여러분, 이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고 말 한마디가 이 험한 세상에 큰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지 않겠어요? 이 이야기가 바깥에 알려지면서 또 영상이 나오면서 우리에게 큰 위로와 기쁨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험한 세상을 살아가요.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주일날 참 이 어려운 시간에 교회 오늘 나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귀하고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위로를 드리고 예배를 통해 큰 은혜 받고 새 힘을 얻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예요. 이거는 교회 다니시면 다 누구나 다 설교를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늘 부탁하는 거예요. 이걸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대로 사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오늘 본문에 오늘 사순절 다섯 번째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영적 교훈이 무엇일까요? 자, 오늘 본문에는요, 먼저 율법사와 예수님의 대화로 시작합니다. 율법사가 예수님의 약점을 잡으려고 이렇게 질문하죠. 선생님, 내가 뭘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그 의도를 알잖아요. 율법을 잘하는 율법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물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율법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네가 한번 대답해 보세요. 그랬더니 율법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율법사는 율법에 능통하는 사람이에요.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자기가 능통하고 가르치는데 그 율법대로 사는 게 더 중요한데 그렇게 못 사니까 예수님께서 율법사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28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러니까 머리에 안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네가 율법대로 그대로 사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는 거죠. 그러자 율법사가 예수님의 트집을 잡으려고 집요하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이 진정한 이웃이 누구냐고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늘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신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네 종류의 등장인물이 등장합니다. 첫째, 강도 만난 사람, 이 유대인이에요. 두 번째, 제사장이 나옵니다. 세 번째, 레위인이 나옵니다. 네 번째, 사마리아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먼저 생각해 보십시다. 자, 예루살렘은 해발 700m의 높은 지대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는요, 사실 거리는 멀리 안 돼요. 그러나 여리고는 해저 400m 정도의 낮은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데와 낮은 데가 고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지역은 거리는 얼마 안 되지만 가는 거리는 짧지만 아주 지형이 꼬불꼬불하게 내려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지형이 어려운 곳에는 주로 강도가 많이 숨어 있어. 좁은 길, 험한 길에 보면 사람이 조심해야 돼요. 왜? 항상 도적이나 강도가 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도 여리고로 갈 때는 혼자 안 다녀요. 위험하니까 항상 몇 사람이 같이 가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이분이 혼자 내려가다가 오늘 본문에 보면 강도를 만나 큰 피해를 입는 거예요. 거의 죽기까지 두드려 맞고 다 빼앗기고 옷도 벗김을 당하고 피 흘리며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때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신음소리가 나서 가보니 피투성이 난 채 사람이 쓰러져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제사장도 아마 놀랬을 것입니다. 이 험한 산길에 사람이 쓰러져 가고 있으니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런데 그의 반응이 뭡니까? 피하여 자기 길로 갔다 그랬습니다. 도망갔다는 거예요. 어떻게 제사장이 그럴 수 있습니까? 아마 이 제사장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야, 이 사람 건드렸다가는 나 오늘 밤 집에 못 갈 것 같다. 나도 바쁜데 빨리 가야지. 내가 뭐 이 사람에게 간섭하겠나. 혹시 이 사람 돕다가 또 강도들이 나타나면 나도 어려움을 당할 수 있으니까 사람 아무도 안 보니 그냥 빨리 가자. 내버려 두고 가자. 누군가는 또 도와주는 사람이 있겠지. 핑계 대겠죠. 또 내가 제사장이니까 제사장은 피 흘리는 사람을 만질 수가 없어. 부정한 일이야. 나는 이런 일은 안 돼. 그렇게 합리화하면서 지나갔던 것이죠. 얼마 후에 그 길에 레위인이 지나가게 됩니다. 제사장과 똑같은 행동을 합니다. 피하고 지나가 버립니다. 여러분, 레위 사람이 누구입니까? 제사장 밑에서 실제적으로 모든 제사를 담당하는 아주 하나님의 성전에서 귀하게 일하는 사람입니다. 성직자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교회로 말하면 교회 지도자들입니다. 교회 재직들이고 항존직들입니다. 목회자입니다. 그런데 가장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할 그들이 피해서 도망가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러다 한참 후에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게 됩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그 사람을 보자마자 오늘 성경에 보니 앞에 지나간 사람하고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감동을 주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셨다고 그랬어요. 자, 33절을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겼다. 여러분, 이 말은 좀 한글이 해석이 부족해요. 불쌍히 여겼다는 말은 우리나라 말로 표현이 부족하다니까 단지 동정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심정으로 정말 그 사람의 고통이 나의 고통인 것으로 compassionate, 함께 아파하며 창자가 끊어듯이 함께 고통을 느끼며 그를 하나님 앞에서 정말 어떻게 하면 도와줄까, 그런 마음으로 자비를 베풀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사람은 지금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그리고 강도 만난 사람 유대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평생 왼수요, 앙숙이라니까. 그러면 인간적으로 유대 사람이 이렇게 쓰러져 있네, 아이고 유대인 잘 됐다, 저끼리 그냥 맨날 저끼리 자랑하고 저가 최고라고 하더니 이게 뭐요, 잘 됐다고 웃으면서 지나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 구체적으로 그는 하나님 앞에 놀라운 사랑을 베풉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우선 나귀를 세우고 짐을 풀어서 포도주와 기름을 꺼내어 상처에 바르고 피를 닦아주고 응급조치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불쌍한 사람을 자신의 나귀에 태우고 저 아랫마을 동네까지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밤새껏 그를 정성껏 간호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주인에게 부탁합니다. 이거 얼마 안 되지만 이분을 좀 살리고 돌보는 데 써주세요. 그리고 돈이 부족하면 내가 갔다 와서, 내가 지금 일보러 가야 되니까 갔다 와서 다시 나머지는 제가 드릴 테니까 주인님, 이분을 잘 좀 간호해 주세요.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까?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36절입니다. 다 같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 36절, 37절 시작. 네 생각에는 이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37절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따라해 봅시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은혜 되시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성전에 머물면서 그동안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매일 성경을 읽었고 매일 찬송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사람입니다. 그동안에도 은혜를 받고 지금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불쌍한 사람을 만나니까 얼굴을 돌려버리는 거예요. 피해서 도망가는 거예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나와 건강하게 예배 드린다면 저와 여러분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인 거예요. 지금까지 주신 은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여기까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잘해서 이 자리에 있습니까? 우리가 잘해서 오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런 놀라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누리고 있는 건 내 것입니까? 아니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는 욕심에 목말라 합니다. 좀 더, 좀 더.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욕심을, 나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순절 다섯째 주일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가서 너희도 이 말씀을 귀로 듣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이라면 우리 주위에 수많은 죽어가는 사람들, 가슴 아픈 사람들, 통곡하는 사람들에게 너도 이와 같이 사랑해라는. 오늘의 우리의 위기는 뭐냐면요, 그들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러면서 점점 메말라 간다는 거예요. 무관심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우리에게 가장 나쁜 걸 넣어주는 게 뭐냐면요, 무관심해져 버린 거예요. 전쟁, 지금도 계속되니까 이제 무관심해져요. 지진, 이제 세월이 지나니까 무관심하는 거예요. 우리 북한에 사랑하는 내 결의 내 동포들이 저 고통 속에도 여러분 생명을 잃어가고 지하에서 눈물로 기도하는데도 우리는 이제 북한의 우리 동포들을 잊어버리고 산다는 거예요. 오늘의 위기는 바로 이 무관심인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짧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후딱 지나갑니다. 인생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짧은 인생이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무엇인가 누군가에게 우리가 위로하고 사랑을 베풀며 섬김의 삶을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주님께서 좋아하시겠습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오래전 일본의 어느 대학에 있었던 얘기인데요. 그 대학에는 화장실이 나라별로 다르게 있었대요. 일본 사람도 있고 영국, 프랑스, 미국, 중국, 우리 대한민국 여러 나라의 화장실이 그때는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매월 화장실 청소 상태를 점검하면 매월마다 꼴찌하는 나라가 어느 나라느냐? 중국이었대요. <laughs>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좀 지저분하게 쓰는 모양이에요. 그건 누가 뭐 돌보는 사람이 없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그 다음에 1907년입니다. 1907년에 전체 다시 검사를 해봤더니 중국 사람들의 화장실이 1등 했다는 거예요. 제일 청결하고 깨끗했다는 거예요. 그 이상하다. 누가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했지 하고 궁금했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밤에 총장님이 이제 다 마치고 퇴근하려고 하는데, 아니 중국 화장실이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 그 이상하다. 중국 화장실 누가 있나 하고 가까이 가봤더니 어떤 한 사람이 밤에 불을 켜놓고 중국 화장실을 깨끗하게 청소. 그래서 총장님이 가까이 가서 자네 누군가 했더니 이 대학 1학년 학생입니다. 자네가 왜 이 화장실을 청소하는가 그랬더니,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쓰는 화장실이 꼴찌를 해서 내가 앞으로 졸업할 때까지 내가 우리나라 청소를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자원해서. 너무 놀랍죠? 감동적이죠? 뭐 돈 받고도 하는 게 아닌데 자기가 자원해서 공부하다가 밤이 되면 화장실 청소를 섬김을 손수 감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1등 했어요. 제일 깨끗한. 오, 놀랍다. 자네 이름이 뭔가? 자네의 이름을 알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총장님에게 그 학생이 이름을 가르칩니다. 그분의 이름이 장개석이었어요. 장개석. 들어봤죠? 훗날 대만의 총통이 됩니다. 여러분, 이 총장님이 이 학생의 감동을 받아서 이름을 쓰고 나중에 이 학생에게 장학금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장학금을 받고 열심히 공부하고 졸업할 때까지 그 대학의 화장실 청소를 제일 앞장서 섬겼던 이 장개석 씨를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귀한 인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나라 민족주의자요, 독립운동가로 유명한 고당 조만식 장로님. 여러분, 조만식 장로님은 머슴이었습니다. 얼마나 가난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머슴의 아들로 태어나 자신도 머슴인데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지 않았어요. 부모를 원망하지 않았어요. 머슴이니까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게 뭐냐? 주인의 요강을 닦는 거예요. 주인의 요강을 닦는 거예요. 그런데 주인이 가만히 보니까 자기의 요강 닦는데 그 얼굴이 환한 얼굴이 아니야. 늘 성실하게 기쁘게 늘 요강을 닦으니까 주인이 감동을 받은 거예요. 야를 머슴만 시키기엔 너무 아깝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너 공부 좀 해라 해서 평양 숭실학교에 주인이 돈을 줘서 학교에 공부를 시켰어요. 그분이 조만식 장로님이 된 거예요. 그분이 숭실학교를 졸업하고 오산학교 선생님 되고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크게 일했던 귀한 이 나라의 인물이 되는 거예요. 고당 조만식 선생님에게, 장로님에게 많은 분들이 찾아가서 우리가 인생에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습니까? 물었을 때 이 조만식 장로님이 했던 유명한 말씀이 있어요. 뭐라고 말하냐? 여러분이 사회에 나가거든 요강을 닦는 사람이 되십시오. 뭘 닦는 사람이 되라고요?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남이 안 하는 허드렛 일, 남이 싫어하는 일, 힘든 일이지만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길 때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저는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감사한 게, 지난 76년 동안 우리 교회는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한결같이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는 여러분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축복받는 자랑스러운 포항중앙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사순절 다섯째 주일을 보내면서 우리는 섬김을 실천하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해라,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더 생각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단지 구제하고 도와주고 격려하고 이것으로 그치면 반쪽 사랑이에요. 진정한 사랑은 뭐냐? 그 사람의 불쌍한 영혼을 구원받게 해드리는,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은 이 불쌍한 사람을 돕는 데 그친 것이 아니라 그의 영혼을 잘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리까지 나아갔던 것입니다. 오늘날 영적으로 강도 만난 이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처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오늘 우리는 교회에 이제 당연하게 나와 계시지만 내 사랑하는 부모님, 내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 자녀들 가운데, 내 사랑하는 친구들 가운데 우리는 이렇게 좋은 성경에 나와 예배드리지만 교회를 모르고 주일을 모르고 주님을 모른 채 이 세상에 살아가는 불쌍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무관심한 채 내버려두면 안 돼요. 여러분, 그들이 만약에 세상을 떠나간다면 어디로 갈 게 뻔합니까? 틀림없이 100% 예수를 알지 못하면 영원한 형벌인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분명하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지옥이 있고 천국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가지만 예수 믿지 않으면 그 누구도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거예요. 어떻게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옥에 가도록 내버려 둘 수 있겠습니까? 그건 우리 직무유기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다시 한번 영혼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 영혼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셔야 돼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요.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 내 가족들 중심으로, 내 사랑하는 친구들, 내가 만나는 귀한 사람들을 꼭 예수님을 만나도록 불쌍히 여기며 기도할 수 있는 은총의 아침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다시 한번 묻습니다. 내 이웃이 누구이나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오늘 이 말씀에 여러분들이 응답하시고 이번 한 주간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랑을 나누어주는 복된 믿음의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